안녕하세요. 저는 개성고등학교 십육 번 조민호라고 합니다. 제 롤모델은 부산아이파크 이십삼 번 김진규 선수고요. 중학교 때부터 봐왔지만 정말 볼 차는 게 정말 영리하고 예쁘게 차고 정말 어, 우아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잘 차기 때문에 제가 롤모델로 삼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프랭키 더용 선수가 엄청 창의성 있고 활동량도 되게 많고 box to box 그런 플레이를 정말 잘하는 선수라 닮고 싶어서 적게 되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개성고등학교 십사 번 김세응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선수는 아이 부산 아이파크의 태민이 형이에요. 왜냐면 태민이 형의 저돌적인 돌파와 당돌함이 좋아서 롤모델로 선택했어요. 제가 워낙 좋아하는 선수이기도 하고 이 테크닉이 너무 좋으신 분이어서 테크닉을 배우고 싶어서 안정환 선수님을 롤모델로 또 선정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개성고등학교 육십육 번 김경수입니다. 저의 롤모델은 부산 아이파크 선수 황준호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개성고를 졸업하셨고 저의 같은 포지션으로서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짱!